앉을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저는 신우금속에서 절곡, 절단, 그리고 그 안살림을 담당하고 있는 오정희입니다. 예, 나이는 오십아홉 살입니다. 잼에 많이 묻지. <laughs>
삼십칠 세고요. 지금 네, 북성로에서 탄생한 네, 어, 연구기획단체 훌라에서 지금 네, 사운드 큐레이터이자 예술감독을 맡고 있는 김효선입니다.
저는 어, 이십 대 초반에 저 친정엄마가 북성로에서 지금 세종스텐 그 골목 그 입구에서 미락식당이라고 식당을 하셨습니다. 어, 그때는 밥 배달부터 <laughs> 했었죠. <laughs> 예.
저는 우연히 집이 근처라서 이제 가정으로 오고 가는 길에 처음 여기를 네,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한 이천십오 년, 네, 십사 년, 십오 년 그때 이제 여기를 자연스럽게 다녔던 것 같아요. 그게 첫 시작입니다.
그때만 해도 북성로는 정말로 활발했어요. 활발했고 지금, 지금 식당에서는 배달도 아마 잘 안 해줄 겁니다. 안 해주는데 그때는 거의가 다 배달이고 머리 이고 뭐 배달, 밥 배달해드리고 뭐 이랬는데 북성로 사람들 다 부자, 다 부자라고 생각을 했고 사실 다 부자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학교에서 이제 들을 때 학교에서 이제 수업 시간에 이제 교수님들 말씀이 북성로는 작은 철물점을 해도 그 철물점이 다가 아니고 저 아래 보면은 창고도 있고 어, 그 작은 가게에서 매출이 어마어마하다라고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북성로 사람들 다 부자인 줄 알았고, 그러고 또 그만큼 열심히 사는데 부자 안 되면 안 되잖아요.
첫인상이 신기했죠. 왜냐면 한국 어디를 가봐도 이런 곳이 없잖아요. 솔직한 마음에서는 여기 내가 올 곳은 아니구나. <laughs> 맞죠? 다 이제 남성들이고 뭔가 철을 다루고 막 거칠고 이런 느낌이었는데, 어, 참 이것도 웃긴 게 몇 번 왔다 갔다 거리면 정이 생긴다고 하잖아요.
음.
그리고 눈에 안 보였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뭐 제가 알기로는 그 여자가 뭐 나와서 뭐 실질적으로 기계를 다루거나 이래 하는 곳은 여기밖에 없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어, 이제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그 공장장의 그 역할을 이제 하게 된 건 한 오 년 됐습니다. 예. 그래, 하여튼에 그 일하시던 분이 이제 나가고, 나가고 이제 다시 이제 사람을 더 넣자니 또 뭐 여러 가지 뭐 경제적인 것이나 뭐 그냥 우리, 내가 한번 해보겠다라고 제가 그 보조를 한 십삼 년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메인이 돼갖고 제가 이제 기계를 잡았죠. 예. 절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절곡 이제, 어, 철판이나 스댄을 자르고 절단기에 자르고 그리고 또 브이 커팅이라고 또 있습니다. 우리 이제 전문용 전문 이제 저기 이제 그 기계로 이제 그 브이 커팅 기계라가 있, 기계가 있거든요. 절곡기까지 넘어갑니다. 절곡기까지 넘어가면은 그 절곡을 이제 담당하는 이제 그 부분. 그리고 또 이제 그 안살림을 또 제가 또 맡아 맡아 하다 보니 어, 경리 업무까지 그렇게 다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해야 되노? 몸에 익는다라는, 예, 그런 생각이 사실 기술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누구한테도 제가 얘기를 하지만은 뭐 보시는 분들은 다 기술이라고 뭐 인정을 해주시는데 제, 제 나름대로의 어떤, 어, 생각을, 생각을 하면은 그게 습득만 하면 되는 그런 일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근데 습득이라는 게 사실 어렵거든요. 이게 그 공업고등학교라든지 와보자니 북성로에 그 친구들 기술을 배웠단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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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공을 대학에서 배운 친구들 오면 근데 어렵다 그래요.
예.
그게 왜냐면 그게 시간이 쌓여서 몸에 이제 내재돼야 되는데, 그렇죠.
그래, 그러니까 습득이지. 예.
그게 사실은 이론을 벗-, 이제 넘어서는 이게 저는 그래서 기술 장인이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게 내재된 것과 그냥 이론과 어떤 그냥 수업으로 배운 기술이랑 너무 다른 거예요, 북성로만.
그렇지. 예, 예.
그래서 이 말씀 너무 좋네요. 네. 우연히 이제 계속 다니다가 여기 자전거 타고 다니다가 포스터 공모전을 봤는데 그게 바로 이제 tool, art, 그리고 tool art hand 이렇게 타이틀이 걸려서 기술 생태계를 뭔가 이용한 주민들과 협업해서 뭔가를 뚝딱 만들어내는 공모전이었는데 처음엔 소음 같았지만 이렇게 재밌는 소리들이 나고 그래서 아 뭔가 나도 그냥 머릿속으로는 정말 드릴 하나 못 다루는데 한번 뭔가 기획해서 나도 신청해보면 좋겠다 해서 신청을 하게 된 거죠. 근데 그게 털썩 <laughs> 네, 선정이 돼서 네, 처음 잡았던 거는 저는 네, 전동드릴이었던 것 같아요. 전동드릴이랑 이거 뭐지 홀소로 이제 뚫는 거 정도가 시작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제 악기를 만들다 보니까 여기를 계속 돌아다니게 됐잖아요. 몇 개월 동안 막 돌아다니다가 이제 여기 공업소 사장님들을 뵙게 되는데 제가 이 돌아가는 어떤 이 생태계 자체가 아, 이게 너무 예술이랑 똑같다라는 거를 느-, 그냥 느-, 은연중에 느끼게 됐어요. 우리는 왜 음표나 이런 음악 재료들 뭐 가지고 이걸 악보로 옮겨서 설계를 해서 다시 뭔가 만들어 갖고 기술을 익히지 있잖아요. 뭐 노래를 한다든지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뭔가 음악으로 이제 뚝딱 만들어지면은 사람들한테 이제 공연하면 공유되는 것처럼 기술자분들이 그걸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사람이다. 기술, 예술, 예술, 기술 왔다 갔다. 네. 그렇게 좋아진 것 같아요. 여기 와서 전 재밌는 것들을 더 많이 하게 됐어요.
나도 우리 김효선 씨를 만나갖고 예술을 알았다.
아! 저도 기술을 알고 우리 서로 교류하면서 <laughs> 갑자기 제대로 한번 붙은 거죠.
응.
제대로 어떻게 붙었냐면 <laughs> 저희가 이제 그 많은 축제들에서 그 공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기술과 예술은 같은 맥락을 갖고 있었고 이게 뭔가 결합되는 어떤 공연의 컨텐츠가 나오면 좋겠다 해서 이제 사모님께 공장 문에서, 공장에서 이 스테이지를 좀 열어주실 수 있겠냐, 이 스테이지를. 그랬더니 오케이. 그리고 예술가들도 처음에는 이제 북성로의 어떤 이런 느낌을 가지고 그냥 춤을 춰주면 좋겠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제 특수하다 보니까 공연장이 네.
거기서 사장님이 같이 하자 <laughs> 이래 됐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아, 아, 어, 어,
그게 예술가들한테 일단 오라고 했어요. 왜냐면 여기 공연장이 어떤 상황인지 모르니까.
어, 어,
그러다가 근데 갑자기 이제 예술가들이랑 여기 이제 사장님 이제 기술자랑 대화를 하기 시작하시는데 뭔가 점점 아이디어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어, 어, 어.
<laughs> 막 나오니까 어.
그래서 갑자기 프라즈마를 따갖고 기타를, 기타, 어, 기타를 따서 들고 있으면서 그 용접봉을 가더니 물이 튀고 하니 또 예술가들은 또 막 그게 좋아가지고 아, 같이 하자 하면서, 예, 그래 이제 그게 이제 시작이었죠.
뭘 땄죠, 사모님? 아, 기타! 기타를 따죠. 네.
예, 예,
네네, 맞아요. 그래, 저는 아주 북성로에서 <laughs> 원대한 꿈이 있습니다, 사모님.
예. 음,
지금 사실 이제 서울의 청계천도 지금 밀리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정말 한국에서는 이제 진짜 이곳밖에 안 남았어요. 이렇게 최대 규모의 어떤 생-, 기술 생태계를 갖고 있는.
그렇지. 예, 예,
그런데 늘 이제 저희가 이제 문화기획을 하는 거는 이런 곳들이 정말 사람들한테 평가절하될, 되면 안 되는 곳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를 정말 공업소이지만 큰 예술대학으로 만들고 싶고 기술과 예술이 합쳐져서 뭔가 큰 판을 벌려보고 싶어요.
예. 해봅시다.
<laughs> 네!
예, 해봅시다.
해봅시다. 우리 다 해! 너무 좋아! <laughs> 진짜.
작은 수작업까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아주 무한한 발전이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그 우리가 이 이제 은퇴하고 우리 애들이 우리 나이가 되었을 때는 정말 뭐 일을 많이 안 하고도 뭔가 자기들이 이제 갖고 있는 기술로, 예, 뭐 이런 말을 하면 그렇지, 뭐 의사나 변호사보다는 연봉이 세지는 그날이 오지 않겠나라고, 예, 생각합니다. 어, 오정희에게 북성로란 기회의 땅이었고 내, 내가 살았구나라는 어떤, 예, 살고 있구나, 아, 내가 살고 있구나, 아, 잘 살고 있구나 라고 늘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 말하고 싶습니다.
음. 네, 김효선에게 북성로란 어, 예술대학이다. 제이의 예술 캠퍼스입니다. 여기는 제대로 예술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곳입니다. 자, 이것은
와!
빨리 빨리 빨리.